염부들의 노동은 아직 달도 지지 않은 새벽부터 시작됐다. 염부는 지난 몇 날 며칠 동안 염도를 올려온 바닷물을 염전으로 끌어왔다. 그리고 이제부턴 자연의 몫이다. 서해 바다의 바람과 태양, 그리고 시간이 소금을 만들어낼 것이다.
소금은 물과 햇빛 그리고 바람이 만들어낸 자연의 선물이라고 하죠. 그런데 거기에 보태져야 될 게 하나 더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사람의 땀과 시간입니다.
5월 태안의 갯바람은 노랗다. 안면도 송림에서 무시로 날아드는 송화가루 때문이다. 송화가루는 이곳 염전까지 날아와 소금과 한 몸이 된다. 그리고 염부의 손을 거쳐 비로소 하얀 결정체, 소금이 된다.
정말 이게 손에서만 보면 모르겠는데 쌓여있는 거 보니까 약간 노란빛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이 안면도가 소나무가 유명하기 때문에 그 해수기가 소나무로 이게 많이 빨아먹어요.
네. 네네네.
그래서 그 송화소금이 안면도 이 소나무가 유명해서 더 맛이 좋답니다.
아, 그러니까 지금이 송화가루가 날리는 철인데 소금을 딱 집어넣으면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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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짠맛이 먼저 날 것 같은데 제일 먼저 느껴지는 게 짠맛은 좀 덜하고 약간 뒤끝에 달콤한 느낌이 좀 나는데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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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이 빠지면 더 달아요.
아, 간이 빠지면 더 다른.
예. 예.
염전은 극한의 노동 강도를 요구한다. 염부의 온몸에 간이 벨 만큼 길고도 무던한 노동이 필요하다.
그 햇빛, 뭐 여러 가지 이 요인에 의해서 바람 이런 것들이 소금을 자연이 만들어내지만 거기에 사람의 땀 그리고 시간 이런 걸 꼭 들여야 된다는 거, 정말 이 일을 해보니까 정말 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.
바닷물이 햇빛을 만나면 영혼은 수증기로 흩어지고 육신은 소금이 된다. 어느 시인의 말처럼 염전에는 생사가 공존한다.